안녕하십니까. 대한민국의 정치, 경제, 사회 가장 핫한 이슈들만 모아서 구수한 사투리로 풀어드리는 사투리 썰전 까까유 시간이 돌아왔습니다. 자, 오늘도 두 분 모셨습니다. 양삼운 원장님과 떡배님 모셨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네. 예, 잘 지내셨죠?
예, 예.
<laughs> 예.
아주 좋습니다.
자, 오늘의 핫 이슈 무엇인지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저희가 저번 시간에도 부동산에 관계된 문제를 한번 다뤘는데 큰 사건이 하나 뻥 하고 터졌습니다. 네. LH 공사 뭐 파도 파도 끝이 없이 지금 나오고 있고 줄줄이 사탕으로 계속 터지고 있습니다. 어떻게 보십니까?
이게 이제 그 중요한 계기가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뭐 우리가 시대적으로 지나서 보면 현대사회 이 7, 80년 이래 민주공화국까지 오면서 격변이 뭐 정치 제도적인 면도 있었지만은 이 경제 사회적으로 이렇게 큰 변화가 오는 시기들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저는 그 시민운동을 통해서 이제 90년대로 넘어오면서 하나의 계기가 됐듯이 이번에 이제 공감대가 만들어지지 않나 이래 싶어요. 그러니까 부정 이렇게 축제 뭐 이렇게 그 뇌물을 받고 하는 거에 대해서는 단절해야 된다는 공감이 이미 전에 만들어져 왔듯이, 최근에는 보면은 이제 머리 좋고 뭐 이렇게 잘 배우고 또 자기들끼리 잘 뭉치는 사람들끼리 정보를 통해서 교육이라든가 이 뭐 경제 이렇게 또 주식 이런 데서 또 정보 편차에 의해서 부가 편중되는 현상이 좀 상당히 많이 나타났거든요. 그 중에 이제 대별되는 게 부동산, 주택 뭐 이런 문제였는데, 교육적인 뭐 저는 사회문화적인 문제와 결합이 되어 있습니다만은 부동산 투기라는 이게 그 정직하지 못한, 공정하지 못한 이런 문제에 대한 하나의 그 새로운 공감대, 하나의 기준을 만들어져 가는 계기가 될 것이다.
그렇죠. 네.
특히 공직자 재산 등록을 이제 김영삼 대통령 때 했기 때문에 93년도였습니다. 1993년도였으니까 28년, 뭐 18년 이렇게 됐죠. 그래서 이게 20년 가까이 오면서 우리 사회에서 아직도 구시대적인 방법으로 부를 축적하고 떳떳한 것처럼 이렇게 살고, 물론 뭐 10억 이상 계좌가 뭐 50만 개가 있다 하고, 그래서 공정과세 이렇게 뭐 그런 거에 대한 논의가 계속돼 왔습니다만은 사회 일각에서 제기되던 공정사회, 공정한 경제, 부의 분배 이런 문제에 대한까지 접근해 할 수밖에 없는 이 부동산이 계속 이제 그 아파트 가격이 폭등함으로써 정부에서 사실은 이 정부가 지난 노무현 정부와 마찬가지로 이런 불공정한 경제, 이런 부의 축적 뭐 이런 거에는 전문적으로 개혁을 할 것이다 이래다 봤거든요.
그렇죠.
네.
네, 네.
기대를 했는데 저 희한하게 보수 진영에서 비판하듯이 박근혜 정부 때는 오히려 억제를 시키고 집값이 크게 올라지 않았다.
음.
그 집을 사라고 막 해야 될 정도로 건설 경기를 가라앉혔는데 노무현 대통령 때 희한하게 그래 됐고 이번에 문재인 대통령 때도 그런 현상이 또 나타난다는 거죠.
음, 음,
이게 서민들 입장에서 보면 이게 기가 찰 일입니다.
음.
음.
이게 뭐 촛불을 들고 그렇게 시위를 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부도덕한 권력을 바로잡자는 뜻도 있지만 그거는 똑같은 잣대로 경제적인 살 수가 없다.
음,
이게 살게 이런 거에 있었거든요.
여기에 내부적인 그 직원들에 대한 탈세 때문에 그런 게 아닌가 싶어져요. 투기는 뭐고 투자는 무엇인가? 이것도 이게 가장 중요하다 생각합니다. 아니, 남이 하면은 뭐 투기고 내가 하면 투자고 이렇게 이상하게 해서 달리 보는 사람이 있거든요. 솔직히 저도요. 방송에 이렇게 말하지만은 저도 임대 앞에 살다가 좀 전세 앞에 살다가 이제 좀 더 집안을 얻었습니다. 그럼 나 이거 다 투기다 이것이. 근데 어떤 사람을 또 이렇게 몰아붙인 반면에 또 내부자에서 차이 공무원이 그 차의 공무원이 저 곧 발전할 것 같다라고 말 안 했겠지만 살짝 누워서 침대에 누워서 와이프한테 말했겠죠.
음,
그 <laughs> 이야기가 우연찮게 딴 사람한테 들어가가지고 지금 이런 사건이 일어났는데 이것은요, 이것은 공무원들한테 모든 전 재산을 공개하라고 이건 공지를 해버려야 됩니다. 모든 공무원들은 전 재산 땅에 대한 것을 재산을 공개해라! 이렇게 해야 되지 않겠는가 나 싶어져요.
음, 음,
맞습니다. 그게 이제 그 이해충돌 방지법 이렇게 이제 돼 있는데 그게 이제 국회의원들이나 공직자들은 자기 자신의 재산이나 자기 주변의 그런 사업이나 이런 이해관계와 부딪히지 않게 이제 뭐 방지하기 위한 법이 발의된 지 오래됐죠. 지금 계속 계류 중인데 이게 통과가 안 되고 하는 게 이제 비판을 받습니다만은
그거 왜 못 밀어붙입니까? 180석이나 된 그 거대 무여당이 밀어붙이면 될 것 같은데요.
그렇죠. 그렇죠. 그게 이제 뭐 흔히 우리가 비판하듯이 뭐 종교인 과세가 통과가 안 되는 이유도 그렇고, 그러니까 이게 150석만 되면은 다 만사가 될 것 같이 보이는데 실제로는 180석 중에 상당한 숫자는 이 민주당이 추구하는 개혁과 이런 그 공정한 가치보다는 사익이라든가 이렇게 뭐 자기들은 중립적이 되라고 이렇게 포장을 합니다만은 그럼 자기 부동산 뭐 자기가 나가는 교회 이런 게 더 중요한 정치인들이 있는 거예요.
음,
그런 분들이 반대하고 뭐 이렇게 말은 이래 하지만 뒤에 돌아서 딴 투표할 때 다르게 투표하고 이러니까 그게 안 되는 거고, 당 지도부에서는 또 이게 완벽하게 준비가 안 됐는데 표계산이 다 나옵니다.
헤헤.
뭐 누구 이걸 찍을 거고 대략이 나오기 때문에 보면 이게 애매한데 괜히 올렸다가 부결되면은 또 이게 책임이 있고 하기 때문에 그런 거고, 그래서 말씀하신 대로 이게 뭐 180석을 얻으면은 뭐 그냥 이걸 탈탈 털어가지고 그냥
음,
응.
이렇게 깨끗하게 이래 세상을 만들 걸로 기대를 했는데 잘 안 되는 이유도 이제 그런 것 중에 하나고, 그렇죠.
아, 본인이 좀 찔린 것이 뭐가 있구만.
이게 이제 그래서 말씀하신 대로 이제 그 6급 이상, 그 권력기관의 6급 이상은 재산을 등록하게 돼 있고,
예.
그렇지.
4급 상당 이상은 이제 공개를 하게 돼 있고 이런데, 그게 이제 워낙 많은 숫자가 한꺼번에 나오고 또 공직자윤리위원회라는 게 사실 우리가 주변에 잘 모르듯이 실질적인 권한이 그렇게 별로 없어요. 예를 들어서 뭐 윤리위원들이 미국의 무슨 뭐 재무부 이런 데 조사관처럼 해가지고 이 재산 이런 게 문제 많아요. 거짓말이다. 이거 바로 이거 면직시키라 이렇게 이제 권고를 할 정도로 이렇게 권한이 확실히 있다든가 이렇게 되면 되는데 뭐 조사해보고 이런 게 있는데 뭐 어쩔까요? 뭐 물어보는 이 정도 권한이니까 아따 나중에 봅시다 이러면 덮어비는 게 많으니까 그렇고, 또 실제로 보면은 이제 그래서 무상급식 논의가 처음 나올 때도 우리가 다 뭐 지금 무슨 뭐 무상급식은 빨갱이 이야기 아이가 이런 이야기 했지만 지금은 다
음,
맞아, 빨리.
도시락 안 싸주고 하니까 주부님들도 좋잖아요. 시간도 많고 브런치라는 것도 나오고 뭐 그래서 카페가 잘 된다는 게 오전 10시 11시 되면 다 우리 살림하는 여성분들 잠깐 그 쉬시면서 또 정보도 교환하고 동네 일도 의논하고 그래 좋은 측면도 있듯이, 그래서 새로운 문화가 도입되고 이런 공정한 과세가 되고 이런 부정한 그 재산 투기, 뭐 부동산 투기 이런 걸 발본색원하는 계기로 삼기
맞아요.
음,
위해서 뭐 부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야 시당위원장이 동의를 하고 부산시장 권한대행이 참석해서 세분이서 부동산 투기 조사 특별기구를 만들어서
응. 응.
음,
조사에 착수한 지금 그런 상황이고,
음,
말 그대로 그 우리가 바퀴벌레 잡으려면 방역 업체 부르듯이 딱 그런 거구만요. 예.
예, 그래서 이제 그런 게 확실히 돼야 되고, 아까 말씀드린 6급 이상 등록은 하는데 공개가 안 되는 거, 이거는 실효성이 없는 거죠, 이게.
어.
그렇지.
그러면 그럼 뭐 이야기처럼 그냥 뭐 아예 그냥 절반을 내놓게 한다든가, 선출직과 첫째는 도덕성이 기본이 돼야 됩니다.
맞아, 맞아.
우리가 도덕성 검증을 하고 후보자 검증을 하고 하는 이유가 맑고 깨끗하고 투명하게 살지 않은 사람이 공직을 맡았을 때 우리가 흔히 하는 말로 돈과 명예를 같이 지고 가려고 하는 세상은 7, 80년대로 끝내야 된다고 누차 이야기해 왔습니다.
음,
그래서 우리나라 분들이 참 이 해안이 돋보이는 게 재벌들이 정치 권력에 도전했을 경우에 다 실패했어요. 뭐 상당한 국회의원들을 만들고 수십 명을 만들고 이런 경우가 있었지만은 뭐 정주영 회장도 실패하셨고 김우중 회장도 정치에 대한 뜻이 좀
예.
음, 음,
있었다가 그것 때문에 탄압을 받았다는 지적이 나올 정도로 재벌과 권력에 대한 거는 선을 확실히 그어줍니다.
음,
대신에 이제 중산층으로 올라가려고 하는 이제 서민들의 절박함, 또 갈수록 이혼율이 떨어지면서 이렇게 뭐 좀 해놓으면은 재벌 자녀들이 그냥 해가 동네 빵집까지 그냥 쫙 땡겨가는 이런 게 만연하다 보니까 이게 어떤 경제학자들은 뭐 이게 혁명이 안 나는 게 이상할 정도로 이렇게 부의 편재가 수치상에 나온답니다.
음,
이게 뭐 분배지수가 뭐 6, 7 가면 굉장히 위험한 건데 우리나라는 뭐 어떨 때는 8, 9 이렇게까지 간대요.
음,
그러니까 참 착한 분들이 많아서 그러니까 뭐 조선시대 역사에도 보면 임진왜란 이후에는 정권이 바뀌어야 되는데 그 100명도 안 데리고 비 오는 날 피신 갔다 가는데 그리고 갔다 와서 또 이래 하고 또 해요.
음. 네.
그러니까 참 착한 심성을 가진 나라인데 그래서 이게 이제 이번에 부동산 투기 이 문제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적어도 다른 뭐 주식 투자나 이런 데까지는 좀 나가는데 어려울지 몰라도 또 뭐 핀테크고 블록체인이고 하면서 새로운 거 뭐 막 나옵니다.
음,
똑똑한 분들은 또 하실 일이 많이 있겠죠. 근데 적어도 우리가 땅, 부동산 투기, 뭐 이렇게 그 주거, 아파트 이런 걸 가지고 부정하게 치부를 하는 공정하지 못한 그런 거는 확실하게 잡아야 된다고 제도화해야 된다.
음, 음.
이런 공감대는 여야가 다 동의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.
그렇지. 네. 이 땅 투기를 가지고 별의별 소문들이 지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
음.
네, 뭐 이재명 얘기도 나오고 4.7 보궐선거까지도 나오고 변정 국토부 장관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. 그런 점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장관님은 그만둬야 하는 것이 정답인 것 같고요.
음,
하지만은 아니 자기도 좀 누린내가 풀풀 난데 아니 이제 그만뒀다가 하면 이것을 어찌 하자고요. 아니 뭐 어떻게 정리는 해놓고 나가야 될 거 아닙니까?
음,
설거지는 해놓고 밖에 놀러 가던가. 그러니까 방청소 해놓고 놀러 가야지. 아 이것도 아무것도 안 하면 그 밑에 사람도 어찌 하라고요. 이것은 장관님이 그 변 장관님이 그 정리를 좀 기본적으로 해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또 특히 또 이 4월 7일 저 LH 사건으로는 이것이 보궐선거가 묻어버리지 않겠나 싶은데요. 저는 굉장히 크게 더 나을 것 같아요. 이제는 국민들이 그렇게 멍청한 사람 아니에요.
음,
좀 모질한 사람들 아니에요. 제가 생긴 것은 주머니 아무것도 없어도요. 그래서 알 것은 안답니다.
음,
네, 그래서 장관에 대한 참 아쉬움이 많은데요. 솔직히 말씀드려서 부산 쪽에서도 가덕도 신공항 이거 좀 해야 된다고 계속 노력을 했고 대통령께서도 뭐 오래전에 그 5명만 부산에서 국회의원 뽑아주면은 뭐 야당이었지만은 2년 안에 착공하시겠다 이렇게까지 자신 있게 말씀하셨고 이번에도 특별법 통과 직전에 뭐 가덕도 앞바다까지 이렇게 배를 타고 순시를 하시고 해서 야당에서 발끈했습니다만은 어쨌든 뭐 계획된 이 동남권 메가시티 일정으로 왔다 이렇게 했는데 그 국토부 장관을 제대로 앉히는 것에서 출발해야 된다. 이게 뭐 장관한테 이 정권의 특징은 뭐 너무 인간성이 좋은 사람도 나는 정치를 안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
음.
뭐 참 미안한 표현입니다. 뭐 어떻게 저런 사람만 골라내느냐.
음,
도대체 나는 아니 그 앞에 뭐 내가 김현미 씨도 좋게 봤지만은 그 국토부 장관을 그렇게 성과가 안 나고 스물 몇 번 야당에서 그렇게 이야기 안 하고 자기는 뭐 그래 안 했다 이야기하지만은 아니 성과가 안 나고 부동산 값이 오르고 그러면 막살 나야지 뭘 그래 오래 해요.
나는 저번에 그 청문회 때 국회 감사 뭐 그거 할 때요.
음,
아이고, 변 장관님 그 말씀을 좀 질질 끌고 하는 거. 본인이 안 봤는데 어떻게 알아? 안 봤는데 직원들 어떻게 알고 그거 말하는 것이 참 수상합니다.
그리고 그분을 뽑는 것도 나는 이해가 안 가요. 가덕도 신공항을 해주기로 했으면은 화끈하게 그러면은 이거 뭐 우리 이쪽 사람 화끈한 거 좋아하잖아요.
예, 아싸.
이게 뭐 단순합니다. 그냥 뭐 한두 개 이야기하면은 다 엮어가지고 정확하게 보는 것도 있지만 뭐 맹쾌해야 되는 거라.
어.
가덕도 신공항을 건설하려면 부산경남 장관을 앉히면 되지. 무슨 생각으로 저런 사람 뽑느냐 말이야. 난 추천한 놈도 이상한 놈이고 뽑는 분도 이상한 분이다.
음,
나는 이제 그래 생각하는데 하여튼 간에 나는 인사 이 검정 이 볼이 굉장히 아쉬운 말. 뭐 조모 이 국시 그 장관 할 때 민정수석 인사 검증했잖아요.
예.
나는 뭘 자기가 그래 잘 뭐 나 가정생활에 무슨 부인이 어떻고 딸이 어떻고 난 그런 얘기 하고 싶지 않아. 그 뭐 하고 싶지 않은데 아니 일부에서는 강남에 뭐 조국씨 부인 같은 사람 3만 명은 있다 이렇게 변명하는 사람도 있는데 난 제발 좀 자중자애하고 지금 조국 하면 포 다 떨어져요.
그거 가정사고.
그리고 나 임종석 씨 좀 자제했으면 좋겠어.
네,
어.
아니 자기를 정무부시장으로 서울시에 발탁을 해줘서 고마운 면도 있겠지만은 지금 박원순 시장 그 후보가 나가가지고 지금 죽기 살기로 하고 있는데 그따가 뭐 좋은 분이고 공원을 만들어서 하고 그래서 박 후보도 그랬잖아요. 도움이 안 된다고. 좀 제발 자중자애하고 어?
음,
원장님이 좀 자제할 것 같습니다.
그 장관을 말이야. 국토부 장관은 좀 이번에 좀 물러난다 하면 바꿔야지.
음, 맞아.
뭘 정리를 해놓고 가 아니면 뭐 입법이 안 됩니까? 180석 있잖아. 180석. 그러면 물러날 사람 빨리 물러나야지. 물러나기로 했는데 가서 답변하니까 삐딱한 자세로 엇갈린 소리만 합니다.
네,
국민들 분노 지수가 더 올라가는 거예요.
음,
왜 그런 걸 놔두냐 이게. 조용히 물러나서 교직에 가도록 하고 국토부 장관은 가덕도 신공항을 제대로 하고 부동산 가격을 잡고 투기한 놈들 잡아가지고 일걸 백 개 하고 LH를 뭐 쪼개든 뭐 전주로 분리를 하든 어쨌든 간에 진주에 또 있기 때문에 경상도 이쪽에 또 옆에 의령군수 선거, 부산시장 선거 영향이 많습니다.
응.
많죠? 네.
그러면 하나 물어보겠습니다. 아니, 이거 개인적입니다. 만약에 내가 장관이에요. 그러면 나 가덕도 신공항을 하려고 그래. 할 말을 하려고 그래. 그러면 직원들 시켜갖고, 야, PPT 만들어서 다 갖고 와라. 그러면 직원들이 살짝 이렇게 해볼까요? 또 직원의 또 사촌 뭐까지 다 알아본단 말이에요. 이것은 변 장관이 잘못한 겁니까? 어떻게 한 겁니까?
내가 보고 국토부 장관 하라고 그냥 깜짝 놀랐네. 어쨌든 간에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도 이 대통령과 특별한 관계에 있고 또 국토부 관련 그 기관장도 하고 그런 뭐 저런 분 정도면 장관을 시켜도 신뢰가 있을 건데 왜 저런 분을 발탁을 안 하는가 하는 분이 내가 있어요.
예. 예.
뭐 그분하고 제가 뭐 특별히 친한 건 아니지만 그 적임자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있는데도 희한하게 어디서 그래 내가 이걸 물어봤어. 어떤 분한테, 알만한 분한테 변 장관은 도대체 왜 발탁이 된 거냐.
예.
SH공사하고 뭐 잘했으면 가만 놔두지. 진주에 있는 LH공사 사장으로 왜 오면 또 가만히 장관은 또 왜 가느냐.
음,
그러니까 뭐 같은 대학의 교수로 있던 분이 앞에 뭐 수석도 하고 실장도 안 했네 이래 이야기하는 거.
이것이 인맥이 문제야.
이런 게 이게 이제 이분의 이제 특징 중에 하나가 이제 뭐 사람을 이제 뭐 믿고 이제 신뢰를 하고 이러는데 다 세상 사람이 본인 같지 않거든요.
음, 그렇죠. 음, 음,
그런 게 이제 좀 아쉬운 게 있고, 그게 좋게 봤는데 나쁜 놈은 아닐 경우에 좀 굉장히 무능한 경우가 좀 많아요.
음, 음,
그러면 이게 뭐 이 법무법인에 있었다 해가지고 그 젊은 여자 변호사를 말이야 그 인사수석 앉혀놓고 제대로 되냐 이게. 그 옛날에 그 노무현 대통령 때는 그래도 광주에 인사수석을 줬잖아요. 뭐 이리 쪽 했죠. 그래서 어쨌든 좀 막판에라도 좀 4.7 보궐선거 이후에 국면
아,
음, 네, 네, 네,
전환할 때 잘하자. 제대로 뽑자 좀 뭐.
정치 이것 때문에 내가 다 정치하기
응?
네.
싫어.
이게 이제 이게 LH를 이제 어떻게 할 거냐.
아.
이거는 막 LH를 이게 또 이 로고를 잘 만들어 LH 이래 써놓으면 이게 내라대 내. 이게 내 땅이라대.
네.
이게 어? 그러니까 이제 직원들이 마인드가 지금 출근하면 아 오늘은 내 땅을 어디 살꼬 이거 생각 뭐 하기가 이거 바꿔야 된다. 이 로고를 바꿔야 된다고
로고를 바꿔야겠네.
뭘로 바꿔야 돼?
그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어요. 이제 뭐 우리 땅으로 하든지 뭐 네 땅으로 하든지 뭐 그걸 바꿔야 되고. 그러니까 이게 LH란 말이 어려워. LH가 뭔지 또 헷갈려 하니까.
LH 대신 LI로.
음,
토지주택공사를 이게 이제 떼기는 어려울 거예요. 이게 뭐 이제 이게 뭐 여러 사정으로 오랫동안 검토를 해서 결합을 시켰고 또 이거 진주 혁신도시에 갖다 놨는데 이걸 이제 경상도식으로 전국적으로 이렇게 정말 국토 균형 발전과 제대로 된 이 공정한 이 국토 개발을 위해서 또 이거 주거 안정을 위해서는 LH가 제대 기능을 해야 됩니다.
그렇죠. 네. 음, 음,
해야 되는데 민간 건설사들한테만 맡겨놓기는 어려워요.
음,
그 민간 건설사들 보고 그 18평도 지어서 13평도 지어서 이건 좀 과한 요구거든. 민간업자들은 좀 잘 팔리면 40평, 50평 지어가지고 좀 많이 남기고 이래야죠. 그 건설 사업하는
음,
그렇죠, 그렇죠.
또 이게 또 건설 경제에 또 노동자들이 미치는 영향도 크니까 좀 본인도 많이 남아야 또 활성화를 하죠. 그러니까 뭐 어려운 공법으로 세계적으로 이 건설 공법에 대한 거는 대한민국 1등 아닙니까? 뭐 해저터널부터 뭐 사막에 가서 이거 하는 것까지 잘하는데 그게 복도들 거는 또 복도 두고 이게 바로 잡을 거는 바로 잡고, 그죠?
음, 음,
세상 일이 간단한 겁니다. 뭐 복잡하게 뭐 이쪽 살피고 저쪽 살피고 그러지 마시고 그만 부동산 투기는 잡아야 되고 나쁜 일 한 거는 소급 필요하면 해야지. 그래야 혁명이 안 나지. 그러면 잘못돼갖고 그러면 들고 있는데 그럼 저거는 법으로 저거 못 뱉은다. 말이 됩니까? 그거 바로 잡아야지. 그 사회 운동을 통해서 비정을 하게 하든지 해야지.
음, 맞습니다.
그걸. 그러니까 부정한 분은 절대로 상속할 수 없고 소유할 수 없다.
네. 음,
확실한 사회적인 이 공통 합의사항을 만들어야 된다. 저는 이래 봅니다.
음,
이게 말만 그러지 또 막상이요.
원장님이나 제 입장 또 좋은 정보 나오면 좋은 또 이런 입질이 딱 들어오면 얼른 살 겁니다. 안 그러니까 우리 MC님도 마찬가지 아닙니까?
네. 네. 뭐 저는 뭐 다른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만은 <laughs> 요거는 한번 짚어보고 싶습니다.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이재명 경기지사 기본주택으로 가려고 이 소문을 퍼뜨렸다 이런 얘기 있는데 떡배님 어떻게 보십니까?
저는 뭐 그분이 하는 언론, 저는 언론에 대해서 이런 접해 보는데 아주 오래전부터 그런 이야기를 좀 해왔고 또 그 얼마 전에 그 뉴스 저 영상에서도 봤는데 저는 좀 잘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그것이 좀 올바른 것 같고 일하시는 것이 좀 난 훨 나았다 생각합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는. 예.
이 지사가 참 그 본인 입장에서 생각하면 좀 많이 억울할 거예요. 본인이 뭐 그 성남시에서도 그래도 잘하고 획기적으로 했다는 평을 받는 정책도 몇 가지 있고 또 경기도지사로 이렇게 취임을 해가지고 특히 그 코로나 국면에서 아주 선제적인 그 행정 조치를 통해서 아주 그 주목을 받으면서 광역단체장 그 업무 수행 평가에서 아주 수위를 지금 몇 달째 달리면서 그래서 이게 대선 후보 적합도 조사에서 상당히 높은 지지율을 받으면서 이렇게 유권을 견인을 해왔거든요.
맞아요.
이재명 그 이낙연 지사하고 같이 이렇게 뭐 이낙연 대표하고 같이 이렇게 쭉 리드를 해왔는데 갑자기 뭐 추 장관이 이렇게 뭐 또 싸움을 벌이는 바람에 윤석열 전 총장이 좀 부각이 됐습니다만은 어쨌든 이재명 지사 입장에서는 열심히 하고 민주당 안에서 잘하고 있는데 잘하려고 노력을 하는데 틈만 나면은 탈당해라, 자아가 했다, 자아 좀 이상하다, 뭐 이런. 아니 그럼 자기 입장에서는 그럼 뭐 2심에서 유죄 판결 받은 경남지사는 왜 가만 놔두고 나는 무죄 받았는데 내를 보고 나가라 그래 이런 생각이 들 거예요. 그래도 본인 안 나간다 그러잖아. 뭐 내가 같으면 솔직히 뭐 윤석열하고 좀 친해볼까 이런 생각 들 수 있습니다. 뭐 워낙 뭐 홀대라고 이게 뭐 서자 취급하면은 사람이 뭐 아버지를 아버지라 못 부르 이런 뭐 문제가 생깁니다. 그러니까 너무 그러지 마시고 이제는 전해철 행안부 장관도 발탁이 되고 했으니까 친문 친노로 이렇게 조장하고 또 이재명 지사하고 친하지 않은 당원들 입장에서는 좀 뭐 이재명 지사도 좀 기다려주고 도정에서 뭐 실패가 없으니까 아직은 뭐 채용 비리라든가 뭐 이런 문제가 생기면은 뭐 그때 지적을 하면 되고 그래서 경기도정을 1300만을 이렇게 안정적으로 도정을 이끌어가는 건 중요한 문제입니다.
예.
그리고 다음 또 대선 직후에서 지방선거에서 경기도정을 민주당이 계속 맡아갈 수 있도록 하는 것도 필요한 이재명 지사가 왜 이 기본주택을 위해서 LH 문제를 터뜨렸다고 이렇게 또 오해를 받느냐. 이게 기본 주택이라는 게 이제 그래요. 뭐 이제 김두관 의원은 뭐 저 기본 자산 이렇게 이야기하도 합니다만, 이 기본이라는 게 워낙 자산이라든가 학력이라든가 재산 이렇게 부모에 대한 기반이 불공평하게 20대 30대 출발하다 보니까 청년층이 꿈과 희망이 없어요.
그렇지.
근데 특히 뭐 또 지역은 또 지역에 희망이 없으니까 또 부산은 더 또 2만 명씩 떠납니다만, 그러니까 이게 지역에서 또 젊은 층에서 살아가기 위해서는 뭔가 이렇게 기반을 만들어주자는 차원에서 뭐 기본 자산도 나오고 기본 주택도 나오고 뭐 기본 소득도 나오고 이제 이런 게라고 보는데, 그런 측면이 뭐 상당히 필요성이 있다고 봅니다.
예.
그런 주장을 하는데 그 반면에 저렇게 이제 가면은 또 그 앞에 무상급식을 하면은 그 조금 불편하거나 손해보고 이제 그런 업종들이 있어요. 당사자들은 이제 그 불만이 생기고 그게 이제 갈등이 생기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왜 기본을 줘? 한 것도 없어야 내 밑에 와서 수그리고 일 잘하고 월급 적게 줘도 되고 시킨 대로 잘하고, 이제 이렇게 세상을 보는 분들은 생각을 좀 바꿔야 된다.
솔직히 이거 이재명 지사가 일을 잘한다고 생각합니다. 지금 다른 지자 단체장은 지금 좀 남보다 더 앞서는 뭐 정책을 좀 나와야 되는데 좀 한 박자 늦게 나와서 이것이 본인이 좀 뭐 배아리에서 안 입고 와서 지금 현재 좀 이렇게 소음을 퍼뜨렸다라는 말이 나온 것 같아요, 저는.
이 LH 건이 이제 줄줄이 터지다 보니까 이제 정부에서는 국회의원, 고위직 공무원들 또는 공공기관의 직원들까지 이 부패를 싸그리 조사를 해서 파헤치겠다라고 하는데, 이거 좀 이게 하루 이틀 일도 아니고 좀 좋은 방법이 없을까요?
아, 다시 말하지만은요. 이것은 모두 공직자의 재산 등록을 다 해가지고 그냥 최소한 9급부터 시작해서 저기 위에까지 1급까지 다 줄줄이 재산 공개해야 돼요. 근데 또 이것을 또 하면은 또 반대하는 급부들이 또 굉장히 많을 것 같아서 솔직히 제가 걱정도 됩니다. 또 잘못했다고 저도 저는 빨갱이다 이럴까 봐. <laughs>
이게 제가 가끔 말씀드립니다만 우리 이제 그 국민들이 좀 생각하시는 행복이나 이렇게 그 명예 성취의 기준을 조금 이제 바꿀 때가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도 들어요.
네.
물론 저도 자산이 많거나 뭐 소득이 높은 건 아니지만은 우리가 이제 3만 불로 평균은 넘어섰다고 이야기하잖아요. 그러니까 세계적으로 뭐 5천만 이상이고 뭐 2만 불 넘을 때도 뭐 맨날 안 됐는데 지금 3만 불이고, 이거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자산이 뭐 경제가 이렇게 위축이 되다 보니 유럽은 떨어지고 우리나라는 유지를 적게 떨어지고 이러다 보니 우리가 7위권 뭐 10위권 안에 들어간 지는 오래됐고 이럴 정도로 또 K방역을 통해서 국가적인 위상이 많이 올라갔습니다. 그래서 이제 지금은 행복의 지표를 자산이 많거나 뭐 자녀가 뭐 명문대학을 졸업했거나, 물론 그럼 좋겠습니다만은, 그렇지만 그런 걸 추구해 권력이라든가 재산이라든가 뭐 학력이라든가 이런 것만 추구해서 자꾸 하지 말고 좀 이 공무원들도 이제는 솔직히 뭐 관공서에 공공기관에 있거나 공무원들은 가진 게 많은 쪽으로 지금 분류가 되잖아요. 안정적이고 퇴직금도
네네.
그렇죠, 그렇죠.
있고 관공서는 또 조건도 좋은데 급여가 높고 이러니까 좀 자중하시고 같이 갈 수 있는 그 뭐 또 많은 분들은 또 기부도 많이 하시고 이래 해서 같이 살 수 있는 공동체를 이렇게 갖고 나가는, 같이 어울려 사는 그런 쪽으로 조금 방향을 저는 틀어야 된다고 생각해요.
이게 공무원들 보면요, 솔직히 대출도 잘해줘요. 일반 서민들은 대출 뭐 1,000만 원 해주면 공무원이다 하면은 뭔가 한 3천 더 해준단 말입니다. 그런데 왜 이상한 비리를 저지른지, 나 그래서 이게 무조건 여기서 재산 공개를 확실히 해야 된다 저는 생각합니다.
자, 오늘도 두 분 나오셔가지고 지금 핫 이슈로 떠오르고 있는 LH 사건에 대해서 좋은 얘기 많이 나눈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예. 감사합니다. 네.